네, 안녕하세요. 카롱카롱입니다. 오늘은 서점님의 제보를 받아서 GS25 있는 황금 왕돈까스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밥, 피클 단무지, 마요네즈 콘샐러드라고 할까요? 그리고 대망의 돈까스. 그럼 한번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식하기 전에 이거 돈까스 뿌리는 거, 소스 뿌리는 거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 오이 넘쳤다. <laughs> 큰일 났네. <laughs> 이거 어떻게 닦지? 이거 하실 때는 저처럼 영상 찍으면서 하지 마시고, 정확히 잘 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느끼할 수도 있으니까 펩시콜라와 함께 즐겨주시면 되시겠습니다. 튀김 표면이 많이 눅눅해요. 제가 이마트24에서 돈가스도 먹어봤는데 거기 약간 좀 바삭바삭하면서 맛있는 소스였거든요. 그 간장 맛이 나는 그런 소스 있죠. 데리야끼 같은 소스. 그런 소스였는데 우리 GS25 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양은 굉장히 많아요. 네, 돈가스고요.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제가 먹을 때마다 바로 말씀을 못 드리는 게, 저도 이거를 한번 먹어보고 찍는 게 아니고 먹으면서 바로 생각나는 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라 약간 음미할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제가 말하는 게 좀 늦어질 수도 있다는 점 알고 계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얘기하기 전에 돈까스 한 번만 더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살은 좀 꽉 차 있어요. 살은 꽉 차 있고 그 튀김도 얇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좀 두껍네요. 그래서 맛은 소스에 뿌려 먹어야 맛있는 약간 그런 맛이에요. 그냥 먹으면은 애초에 지금 이게 제가 포크로 이렇게 긁고 있는데 소리 들어보시면 바삭바삭한 감이 전혀 없죠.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뿌려 먹어야 되는 거예요. 부먹 찍먹. 당연히 취향은 존중할 수 있지만 이거는 그냥 해가지고 찍어 먹으면은 약간 맛이 좀 덜 할 수 있는. 그래서 이 돈가스는 촉촉하게 소스에 적셔서 먹어줘야 되는 그런 돈가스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먹었을 때는 약간 기름 맛도 나고 그런 약간 오래된 기름에 찌든 맛이 조금 나는데, 이게 소스에 다 묻혀서 먹으니까 오히려 튀김이 소스에 묻어서 먹을만해졌어요. 이 많은 돈가스를 먹으려면 입안이 좀 많이 느끼해질 수도 있고 물릴 수 있기 때문에 콜라를 한 병 사가지고 같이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럼 오늘의 왕돈까스, 황금 왕돈까스 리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